자, 페이지 육십육 쪽 삼 단원. 자, 이제 어, 삼 단원에서부터는 이제 함수의 미분을 할 건데 첫 번째로 뭐냐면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미분이 나와. 근데 우리가 수투에서도 배웠듯이 수투에서 우리가 맨 끝단원이 미분 다음에 적분이었잖아. 그 전에 뭘, 뭘 배웠냐면 함수의 극한과 연속에 대해서 배웠어. 함수의 극한과 연속을 알아야지만 도함수를 찾을 수가 있거든. 도함수를 구하는 게 미분한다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어떤 함수가 주어졌을 때 걔를 미분을 할 수가 있어. 그래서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미분 단원도 첫 번째 뭐가 나오냐면 극한이 먼저 나오는 거야. 극한. 자, 그래서 오늘 배울 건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극한 그리고 무리수 이의 정의까지만 배우고 마무리할 거야, 오늘은. 자, 그래서 페이지 육십육 쪽에 삼 단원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극한. 자, 이 극한은 어, 그래프만 알면 우리가 구할 수 있는데, 자, 일단 지수함수의 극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수함수의 극한. 첫 번째. 자, 지수함수는 y는 a의 x제곱이 기본형이야. 여기서 a는 영보다 크면서 일이 아니다 라는 조건이 있을 때 얘는 지수함수다. 자, 그래서 이 지수함수의 그래프는 a의 범위에 따라서 a의 범위에 따라서 a가 일보다 크면 오른쪽 위로 증가하는 형태, a가 영과 일 사이면 감소하는 형태의 그래프를 갖는다라는 거지. 자, 그랬을 때 지금 그래프를 그릴 때 보면 이 그래프가 끊어진 부분이 있나? 그래프 그렸을 때? 없지. 실수 전체에 대해서 연속이야. 그래프 그려보면. 그지? 그래프를 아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a가 일보다 크든 a가 일보다 작든 간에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이기 때문에 우리가 함수의 극한을 생각을 할 때, 함수의 극한을 생각을 할 때 이 x가, limit x가 어떠한 상수로 일정하게 가까이 가. 어떠한 상수로. 그러면 그때의 극한값은 뭐랑 같냐면 바로 x가 k일 때의 함수값과 같다라는 거지. 왜? 그래프가 끊어짐 없이 연속이기 때문에 어떠한 점에서 연속이면 그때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다라는 함수의 연속에 대한 정의 배우고 왔지? 맞아? 그렇기 때문에 x가 일정한 상수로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가면 a가 일보다 크든 일보다 작든 증가하든 감소하든지 간에 뭐다? 함수값과 같다라는 거지. 이건 둘 다. 음. 자, 두 번째는 이번에는 x가 일정한 상수가 아니라 x가 무한히 커지는 상태에 있다라고 생각해보자라는 거지. 자, 그럼 x가 무한히 커지면 이렇게 변하는 거지. 그때 a가 일보다 크면 어떻게 된다? 양의 무한대로 발산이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a가 일보다 크면 이때 양의 무한대로 발산.
이번에는 x가 계속 계속 작아지는, 무한히 작아진 상태에 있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그때 y는 어떻게 된다?
영,
영으로 가까이 간다라는 거. 됐어? 그지? a가 일보다 클 때. 근데 a가 영과 일 사이면 이때는 x가 무한대로 갈 때 어떻게 돼?
영,
영으로 가까이 가지. 그지? 그래서 a가 영과 일 사이일 때는 x가 무한대로 가면 이때는 영으로 간다라는 거고, 반대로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a가 영과 일 사이면 이때는 양의 무한대로 발산이다 라는 거지. 그래서 밑에 따라서 밑에 따라서 무한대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결과가 달라진다라는 거야. a가 일보다 크면 발산, a가 영과 일 사이면 영. 됐니? 응. 사실 이거는 그래프를 그려보면 우리가 알죠. 그래서 머릿속에 그래프 그려서 어떻게 되는지 판단을 해보면 되는데, 자, 이 지수함수에서, 지수함수의 극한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얘가 중요해. 얘가. x가 무한대로 갈 때 그때 이 a의 범위가 영과 일 사이면 어디로 수렴한다? 영으로 수렴한다 라는 이 결과를 가지고 지수함수를 갖고 있는 함수의 극한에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이렇게 발산하는 형태의 극한을 갖고 있으면, 함수식을 갖고 있으면 그때는 이 밑을 영과 일로 바꿔가지고 영으로 가는 극한을 만들어서 극한값을 계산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야. 이해했어? 응. 근데 지수함수의 극한에서 영으로 가는 극한이 얘뿐만 아니라 뭐도 있냐면 여기도 영으로 가. 그지? 근데 얘는 뭐야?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지? 우리가 함수의 극한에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극한은 우리 어떻게? 플러스 무한대로 바꿔가지고 계산을 하잖아. 헷갈리니까. 그지? 그래서 얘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는 치환해가지고 플러스 무한대로 가게끔 해서 바꿔주면 영과 일 사이가 될 거다라는 거지. 그래서 얘 똑같이 영으로 가지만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여기에 포인트를 두지 않고 여기에 포인트를 둬서 우리가 극한값을 계산을 할 거다라는 거야. 이해했어? 응. 자, 두 번째로는 로그 함수의 극한. 두 번째로는 로그 함수의 극한. 자, 로그 함수는 우리가 지수함수의 역함수로 정의를 하죠. 그래서 지수함수 y는 ax에서 xy 자리 바꾸면 x는 a의 y제곱이고 얘를 y는으로 정리하면 로그 ax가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a가 밑이 영보다 크면서 일이 아니다라는 거고, 그죠? 그리고 x는 양수, 진수 조건. y는 모든 실수가 되겠지. 모든 실수. 지수함수에서는 x가 모든 실수가 되고 y가 양수였어. 근데 이게 바뀌는 거죠. x, y 대칭시키니까. 자, 그러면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a가 일보다 클 때, a가 일보다 클 때 y는 x에 대해서 대칭시키면 그래프는 요렇게 그려질 거다라는 거. 이게 이제 a가 일보다 클 때의 로그 함수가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a가 영과 일 사이일 때는 y는 x에 대해서 대칭시키면 요렇게 감소하는 형태의 로그 함수가 생길 거다라는 거지. 됐어? 자, 그럼 로그 함수도 지금 그려보니까 연속인 걸 대칭시켜서 그렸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 또한 끊어짐 없이 연속일 거다라는 거야. 됐어? 그래서 a가 일보다 크든 일보다 작든지 간에 뭐다? limit x가 어떠한 상수로 가는 로그 함수에서는 뭐다? 극한값이 곧 함수값이다 라는 거죠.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이니까. 됐어? 음. 자, 이번에는 우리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이렇게 따져볼 건데, 자, 로그 함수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게 없어. 왜? 그래프가 다 x가 영보다 큰 쪽에만 그려지니까. 그래서 지수함수에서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게 로그 함수에서는 뭐가, 뭐가 되냐면 영으로 가까이 가는 거야. 근데 영보다 큰 쪽에서 가까이 가는 거야. 이해됐어? 그래서 로그 함수에서는 뭐다? x가 계속해서 커지는 상태랑 영에 대한 우극한 이렇게 두 가지에 대해서 따져볼 거다라는 거지. 됐어? 자, 그럼 a가 일보다 크면 x가 계속해서 커지면 y도 계속해서 커지는 발산이 될 거고, 얘 또한 뭐다? 그래프를 그려보면 아는 거죠. 로그 에이엑스, a가 일보다 클 때 영보다 큰 쪽에서 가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 됐어? 얘는 지금 a가 일보다 클 때가 되는 거고, 이번에는 a가 영과 일 사이일 때는 따져보면 어떻게 된다? 계속해서 커지면 마이너스 무한대, 영보다 큰 쪽에서만 플러스 무한대가 된다라는 거지. 됐어? 어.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아는데, 자, 여기서는 지금 일정한 상수로 가까이 갈 때만 빼고는 나머지는 다 발산이잖아. 그래서 이 경우에는 로그 함수의 극한에서는 뭐냐면 우리 로그 함수의 성질들이 있지. 로그의 성질. 밑지 같은 로그끼리 뺄셈은 진수끼리 나눗셈과 같다. 덧셈은 곱셈과 같다. 요 로그의 성질을 이용을 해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을 변형해가지고 극한값을 생각을 해주면 돼. 로그 함수에서는. 그래서 로그 함수의 극한에서 중요한 건 로그의 성질을 이용을 해가지고 우리가 변형시켜서 극한을 구해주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야. 자, 이것들 문제 풀면서 한 번 더 적용시켜 볼게요. 자, 지금까지 뭐 그래프만 알면 다 아는 내용들이라 크게 어렵지 않고 그냥 그래프 한번 정리했다라고 보면 되고, 이제 이거 활용해가지고 우리가 유형별로 문제 풀어볼게요.
유형 일 번. 지수함수의 극한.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오의 x제곱 더하기 삼의 x제곱분의 삼의 x제곱. 얘의 극한값을 구하라 라고 했어. 자, 지금 보면 밑이 상수고 지수가 x가 있으니까 지수함수, 지수함수, 지수함수야. 근데 밑이 오, 삼, 삼이네. 일보다 커요. x 무한대로 가면 어떻게 돼요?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지. 맞아? 그래서 이렇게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일 때는 우리 어떻게 해주냐면 밑을 영과 일 사이로 바꿔가지고 영으로 가는 극한을 만들어서 극한값을 계산한다 이 말이야. 얘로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주냐면 분수 형태일 때는 분모에서 밑이 큰 오의 x제곱으로 분모 분자를 나눠주는 거야. 분모에서 밑이 큰 걸로. 그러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나눠주면 어떻게 된다? 일 더하기 오분의 삼의 x제곱에 오분의 삼의 x제곱. 됐어? 음. 자, 그러면 뭐다? 얘가 밑이 영과 일 사이니까 얘가 어디로 간다? 영으로 가고 얘 어디로 간다? 영으로 간다 라는 거지. 그래서 극한값은 뭐다? 일분의 영, 영이다 라는 거야. 그래서 지수함수를 갖고 있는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에서는 분모에서 밑이 큰 걸로 분모 분자를 나눠가지고 계산을 해주면 돼요. 자, 이 번은 자, 여기 보니까 뭐야? 삼의 x제곱 얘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분의 무한대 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이기 때문에 얘의 값을 몰라. 그래서 얘부터 정리를 해야 돼. 그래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 분수 형태일 때는 밑, 분모에서 밑이 큰 걸로 분모 분자를 나누라고 했지. 자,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 분수 형태가 아닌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에서는 밑이 큰 걸로 묶는 거야. 묶어, 꺼내 앞으로. 그럼 둘 중 밑이 큰 게 삼의 x제곱이니까 삼의 x제곱으로 꺼내면 삼의 x제곱으로 꺼내면 얘는 일 마이너스 얘는 어떻게 돼? 삼분의 이의 x제곱이 된다라는 거지. 이해했어? 얘를 요렇게 됐니? 그리고 x분의 일 제곱이 살아있는 거야. 여기까지 됐어? 자, 그리고 이제 얘를 요렇게 요렇게 분배해 주는 거지. 여기 지수 법칙. 그러면 삼의 x제곱이랑 x분의 일 제곱 곱하면 어떻게 된다? 삼이 된다라는 거야. 삼. 그리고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x제곱에 x분의 일 제곱 요렇게 되는 거지. 요 x분의 일을 얘 한번 여기 괄호 여기에 한번 분배해 준 거야. 이렇게. 됐어? 자, 그리고 이제 x 무한대로 가면 얘가 어디로 가고요?
얘 영으로 가죠? 얘 어디로 가고요? x분의 일?
영,
영으로 가죠. 됐어? 남는 거 써보면 삼 곱하기 일 빼기 영이니까 일의 영제곱. 따라서 얼마다? 삼이다 라는 극한값을 갖는다 라는 거야. 자, 이거랑 비슷하게 오른쪽에 바로 보세요. 오른쪽에 이거 헷갈려, 많이 헷갈려 하는 것 같아서 오른쪽에 삼 번. 네, 삼 번. 자, 바로 오른쪽에 삼 번에 삼 번. 이의 이엑스 플러스 일 제곱 마이너스 삼의 엑스제곱. 자, 일 번에 이 번이랑 삼 번에 삼 번이랑 비슷하게 생겼지? 근데 뭐야? 얘는 x분의 일이 있고 얘는 x분의 일이 없어. x분의 일이 있다고 계산하면 안 돼. 그냥 얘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야. 지수함수로 갖는. 그러면 뭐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에서는 밑이 큰 걸로 묶어라 라는 거야. 얘가 밑이 이고 밑이 삼. 맞아? 아니야. 여긴 이엑스잖아. 헷갈리면 안 돼. 자, 얘는 이 곱하기 사의 엑스제곱이야. 앞에 있는 얘. 그래서 밑이 큰 게 사의 엑스제곱이다. 사의 엑스제곱으로 묶으면 얘는 이 남고 사분의 삼의 엑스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됐어? 그리고 x 무한대로 보내면 얘 어디로 간다?
영,
얘 영으로 간다. 얘 그러면 어디로 간다?
이,
이로 간다. 근데 얘 어디로 간다?
무한,
무한대로 간다. 무한대 곱하기 이는 무한대다라는 거지.
무한.
무한대. 얘는 발산이야, 발산. 양의 무한대로 발산. 극한값이 없어. 자, 다음 일 번에 삼 번. 자, 이번엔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네요. 자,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는 플러스 무한대로 바꿔서 계산하라고 했지? 그래서 뭐다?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 그러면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x는 t니까 x는 마이너스 t, 이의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이의 t제곱분의 이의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이의 t제곱. 됐어? 자, 그리고 지수 법칙 사용해주면 지수에 있는 마이너스는 역수를 의미하니까 이분의 일의 t제곱 더하기 이의 t제곱분의 이분의 일의 t제곱 마이너스 이의 t제곱이야. 그리고 보면 t 무한대로 보내면 얘는 영, 얘도 영인데 얘가 어디로 가? 무한대, 무한대로 가지.
이해돼? 그럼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야. 그래서 이 상태로 계산을 못해. 한 번 더 작업을 해줘야 돼. 뭐로? 밑이 큰 이의 t제곱으로 분모 분자를 나눠야 된다라는 거지. 무한대가 아직 살아있으니까. 이해됐어? 자, 그래서 이의 t제곱으로 나눠주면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이의 t제곱으로 나누면 사분의 일의 t제곱 더하기 일분의 사분의 일의 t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면서 t 무한대로 가면 영, 영. 결국엔 뭐다? 마이너스 일의 극한값을 갖는다라는 거지. 일분의 마이너스. 자, 이 번 가볼게요. 자, 이번에도 x가 무한대로 갈 때 지수함수의 극한. 얘 극한값이 십팔이래. 그때 a의 값을 구하라 라는 거야. 자, 봤더니 밑이 다 일보다 커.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야. 자, 이때는 뭐다? 영으로 가는 극한 만들기 위해서 분모에서 밑이 큰 삼의 x제곱으로 분모 분자를 나눈다. 삼의 x제곱으로 나누면 어떻게 돼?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x제곱에 삼의 x제곱으로 나누면 삼 에이 더하기 삼분의 이의 x제곱이 된다라는 거죠. 됐어? 자, 그럼 무한대로 가면 이제 얘가 어디로 가니까? 영으로 가니까. 얘도 영으로 가니까. 뭐다? 삼 에이는 십팔이다. 따라서 a는 육이다 라는 값이 나온다라는 거지. 자, 유형 이 번은 로그 함수의 극한입니다. 로그 함수의 극한. 유형 이 번에 육 번. 자, 일 번. 다음의 극한값을 구하여라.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로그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로그 x. 자, 로그 함수의 극한은 로그의 성질을 이용을 해가지고 정리한 다음에 극한을 생각을 하는 거라고 했어. 자, 일단 보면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거 어디로 가? 밑이 실인 로그니까 무한대야. 그지? 마이너스 얘도 무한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의 로그를 갖고 있는 함수란 말이야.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한다? 로그의 성질 이용해서 밑이 같은 로그끼리의 뺄셈은 진수끼리의 나눗셈. 요렇게. 이해됐어? 로그 성질 이용해서 정리해주면 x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었던 게 무한대분의 무한대가 되면서 얘가 어디로 간다?
예.
일로 간다라는 거지. 됐어? 그러면 얘는 밑에 로그 있으니까 로그 일이 돼서 극한값은 영이다라는 거야. 영.
자, 육 번에 이 번. 자, 이번에는 x가 일보다 큰 쪽에서 일로 가네요. 그럼 얘가 어디로 가? 영. 진수가 영으로 가는 거잖아. 영보다 큰 쪽에서 영으로. 그러니까 얘는 뭐다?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사. 얘 또한 영으로 가잖아. 얘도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사. 그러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인 거야. 이해됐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 그러니까 얘 또한 로그의 성질 이용해서 정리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극한값을 생각을 해주면 된다. 밑이 같은 로그끼리의 뺄셈이니까 진수끼리의 나눗셈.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제곱 마이너스 일 분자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 약분 약분 해주면 일로 갔을 때 뭐다? 로그 이에 얘가 어디로 가? 이로 간다라는 거지. 이해했어? 어. 영으로 가는 애들이 약분이 된 거야. 그럼 로그 이에 이니까 일이다 라는 거. 자, 이번에도 어때요? x가 오로 가면 영으로 가니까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 뭐다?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밑이 같은 로그끼리의 뺄셈은 진수끼리의 나눗셈으로 x의 세제곱 마이너스 백이십오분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오의 절대값. 진수의 절대값을 씌우는 이유는, 아, 여기 절대값을 씌우는 이유는 진수는 양수니까. 그지? 이 식 자체가 양수라는 보장이 있으면 절대값을 안 씌워도 되는데 얘는 뭐야? x가 진수가 양수라는 보장이 없으니까 절대값을 씌워서 생각을 하는 거고. 자, 그리고 이제 뭐야? 이렇게 했더니 분수 형태가 되면서 분모 분자 인수분해 해주면 약분을 할 수가 있지? 그래서 인수분해 해주면 엑스 마이너스 오에 x 플러스 오, 분모는 엑스 마이너스 오에 x의 제곱 더하기 오엑스 플러스 이십오. 그러면 약분, 약분 싹 되면서 남은 얘네들이 이제 상수로 가까이 가는 거지. 로그 오 그대로 놓고요. x가 오로 가면 여기는 십, 여기는 오 넣어주면 이십오 곱하기 삼 되겠네. 오로 나누면 이, 오로 나누면 오니까 로그 오에 십오분의 이다라는 거죠. 로그 오에 십오분의 이. 됐어?